10월 17일 월요일, 장수하는 비결은? 어느 탄광에서 작업을 하던 중 갱도가 무너져 광부들이 갇히게 됐습니다. 그들은 외부와 연락이 차단된 상태에서 기약 없이 구조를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탄광을 조사 나온 사람에 의해 극적으로 구조가 됐지만 안타깝게도 한 사람은 목숨을 잃었는데 그는 광부 중 유일하게 시계를 찬 광부였다고 합니다. 아마도 그는 시계를 확인하며 갇힌 날을 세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그를 더 불안하고 초조하게 만들었고 불안과 초조는 계속해서 나쁜 미래를 생각하게 했을 겁니다. 세계적인 장수학자인 레너드 푼 박사가 발표한 장수 노인의 건강 비결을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장수 비결로는 긍정적인 사고, 신앙, 봉사 정신이 중요합니다. 대체로 장수하는 사람들은 현재의 삶에 만족하였으며 매사 밝게 생각하는 낙관적인 인생관을 갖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는 사람을 희망으로 이끕니다. 같은 결과 앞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이는 행복한 결과가 될 것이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이는 불행한 결과가 될 테니까요. 이러한 긍정적인 사고는 장수의 비결이자 평안한 삶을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의 말씀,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며. 이사야 3장 10절. 오늘의 찬송 428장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오늘의 만나, 좋은 일을 생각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나쁜 일을 생각하면 나쁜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은 생각 바로 그것의 조합입니다. 10월 18일 화요일, 마이소르 열차 학교. 인도 마이소르시에는 열차 차량을 개조해서 두 개를 일렬로 연결해 만든 학교가 있습니다. 현지 교육 전문가들이 사우스 웨스턴 철도회사와 협력하여 버려진 객차들을 매입해서 개조한 것입니다. 인부들이 계단과 환풍구, 조명과 책상을 설치할 때까지 이 객차들은 사실상 아무 쓸모없는 커다란 철제 상자에 불과했습니다. 인부들은 또한 벽에 페인트를 칠하고 차량의 안팎으로 화려한 벽화를 그려 넣었습니다. 이 놀라운 변화를 거친 덕분에 현재 그곳에서 60명의 학생들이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으라고 한 바울 사도의 명령을 따를 때에는 이보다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성령을 따라 세상과 세상의 방식에서 구별될 때 우리의 생각과 태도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보다 사랑스럽고 보다 희망적이며 내적 평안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 외에 다른 일도 일어납니다. 비록 이 변화의 과정이 아직 진행 중이며 종종 열차보다 더 자주 가다 서다를 반복하기도 하지만 이 과정은 하나님이 우리 삶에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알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과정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법을 배우게 될 곳으로 우리를 데려갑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데 있어 특별한 어떤 것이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언제나 하나님의 성품과 이 세상에서의 그분의 사역에 우리가 보조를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개조된 열차 학교의 이름은 날리칼리, 영어로는 배움의 즐거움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변화시키는 능력은 하나님의 뜻을 즐겁게 배울 수 있도록 우리를 어떻게 이끌고 있습니까? 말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 찬송 630장 진리와 생명 되신 주. 기도. 하나님, 오늘 제 마음을 새롭게 하여 저를 변화시켜 주소서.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때 능치 못할 일이 없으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10월 19일 수요일. 늑대에 대한 오해. 늑대는 자연계에서 몇 안 되는 단원제를 지키는 독특한 동물입니다. 애처가라고 할 정도로 수컷 늑대는 암컷이 죽기 전까지 절대 바람을 피우지 않으며 오직 일부 일처제만 고수합니다. 수컷 늑대는 평생 한 마리의 암컷만을 사랑하고 암컷이 먼저 죽으면 가장 높은 곳에서 울어대며 슬픔을 고하다가 결국 통곡까지 합니다. 또한 자신의 암컷과 새끼를 위해서 다른 천적들과 싸우기도 하며 암컷이 죽어서 간혹 재혼한 수컷 늑대라도 과거의 새끼들까지도 책임지고 키운다고 합니다. 모든 늑대가 꼭 저렇게 행동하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우리가 알고 있는 늑대에 대한 인식과 달리 대부분의 늑대는 그들은 가정에 충실하고 부부에는 독특할 정도로 애틋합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음흉한 남자를 가리켜 흔히 늑대 같다고 표현하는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잘못된 인식, 즉 편견은 늑대의 이야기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내용과 사실이 다르지만 자신의 지식만을 옳다고 믿는 경우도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늑대의 이야기처럼 편견과 선입견으로 섣불리 판단하지 않고 조금 더 살펴본다면 더 넓은 세상의 정보와 지혜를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요한복음 14장 17절. 오늘의 찬송 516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오늘의 만나. 잘못된 선입견이 있다면 생각을 옮겨봅시다. 사람을 살리고 인생을 아름답게 하는 방향으로 옮겨봅시다. 10월 20일 목요일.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부모님이 지어준 이름, 다른 사람들이 붙여주는 이름, 그리고 우리가 자신에게 주는 이름, 이 세 가지 이름을 갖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라는 말씀처럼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붙여주는 이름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명성도 중요하지만 성품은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버가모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비록 그들의 명성에 꽤 심한 타격은 있었지만 유혹과 싸워 이기는 사람들을 위해 하늘의 새 이름을 예비해 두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왜 흰 돌을 약속하셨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이긴 것에 대한 상일까요? 아니면 메시아의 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징표일까요? 아마도 흰 돌은 한때 배심원들이 무죄 판결을 위해 사용했던 것과 비슷하기도 하지만 우리는 그냥 모를 뿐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무엇이든 하나님은 우리의 새 이름이 우리의 수치를 씻어줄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우리의 명성은 갈갈이 찢길 수 있고 성품을 바꾸는 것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이름들 어느 것도 궁극적으로 우리를 규정짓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뭐라고 부르든 심지어 당신이 자신을 뭐라고 부르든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예수님이 누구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 새로운 이름에 맞게 사십시오. 말씀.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요한계시록 2장 17절. 찬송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기도. 하나님 아버지, 저는 하나님이 누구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사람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10월 21일 금요일 천하장사 할머니. 미국 일리노이주의 셜리 웹 할머니는 관절이 안 좋아 제대로 걷지를 못했습니다. 마당에서 문까지 몇 개 안 되는 계단도 난간을 잡지 않으면 올라갈 수 없었습니다. 하루는 이런 할머니의 모습을 보고 손녀가 안타까운 마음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할머니, 운동을 시작해 보는 게 어때요? 나이가 들어서 하는 운동도 효과가 있다 그러던데요. 걷지도 못하는데 무슨 운동을 할 수 있겠니? 라고 거절했지만 손녀가 워낙 간곡히 부탁하는 통에 근처 피트니스 센터에 등록을 하고 매일 운동을 나갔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아령을 들고 몸을 움직이는 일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루씩 지날수록 몸 상태가 놀랄 만큼 좋아졌고 2년이 지나자 셜리 할머니는 100kg의 바벨을 들어 올릴 정도로 건강 상태가 호전되었습니다. 자신감이 생긴 셜리 할머니는 바벨 들기 대회까지 참가했는데 111kg을 들어 고령자 중에서 역대 최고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우리의 몸도 신앙도 사용하면 할수록 더욱 강해집니다. 나의 미래를 속단하지 말고 주님이 오늘 주시는 은혜를 따라 조금씩이라도 연단해 나가십시오. 반드시 주님께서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오늘의 말씀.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심이니라. 잠언 17장 3절. 오늘의 찬송 349장 나는 예수 따라가는. 오늘의 만나. 나이를 잊은 할머니의 도전은 포기에 익숙한 우리들에게 어떤 느낌을 주었을까요? 삶에 어렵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대한 정보를 찾아 다시 시도해보는 하루가 됩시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